자, 두 조건 AB에 대하여 이것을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중요한 게 얘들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쌤이 누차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중요한 건 괄호 안에 있는 얘들이라고. 얘들을 보는 거라고. 얘들은 볼 필요가 없다 그랬어. 왜? 얘들을 보면 만약 여기에 해당돼. 그럼 눈은 자연스럽게 여기로 간다니까. 보고 싶지 않아도 보고 싶어져. 오케이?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이제 함수에서는 여기에 이제 범위가 들어가는데, 그쵸? 여기에서는 조건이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A가 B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그러니까 A가 충분 조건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A가 화살을 쏴야 돼, 맞아야 돼? 쏴야 되죠. 그러니까 요러면 1이 나온다는 거야. 필요 충분 조건. 그러니까 서로 쏘고 맞는 거죠. 그러면 0이 나온다는 거고, A가 화살을 맞으면 마이너스 1이 나온다는 거죠. 자, 봅시다. 세집합 A, B, X로 돼 있네요. 그러면 집합으로 따진다면 화살표 방향과 입 벌림 방향은 일치해야 됩니다. 화살표 방향과 입 벌림 방향은 일치해야 돼요. 그럼 얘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결국은 뭐죠? 결국은 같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P는 이렇게 나왔고 Q는 이렇게 나왔고 R은 이렇게 나왔네. 봅시다. 자, PQ네요. 그럼 X가 A교 B에 포함되는 거랑 X가 A 합 B에 포함되는 경우인데, 이것이면 이것이다. 방향이 이게 맞냐라는 건데. 자, 볼게요. 이것이면 이것이다. 그러니까 X가 AB의 교집합 안에 포함이 되어 있으면 합집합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맞나요? 오, 맞네요. 그쵸? 그러니까 화살표가 이면 이다라는 것은 화살표가 이쪽 방향이라는 거예요. 되겠어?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 쏴진다라는 거네. 만약에 이것이면 이것이다. 그러니까 AB 합 X가 AB의 합집합에 포함되어 있으면 X가 A와 B의 교집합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방향이 성립을 해요? 이건 아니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쪽 방향인 거지. 그러니까 얘가 P고 얘가 Q지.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니까 뭐지?
얘가 충분 조건.
화살표 방향 이쪽 얘인 거죠. 얘. 요거에 해당되는 거죠. 그럼 이제 얘를 보시면은 1이 된다는 거네. 그 다음 R과 Q와 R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Q는 X가 A 합 B에 포함이 된다라는 거고, R은 X가 A에 포함된다 또는 X가 B에 포함된다라는 거네요. 얘랑 얘는 자, 요 방향 성립하나요? 이거 C면 이거 C다. 성립하나요? 성립해야 하네요. 모르겠어요? 봐봐요. 벤 다이어그램 모르겠으면 이제 집합에서는 모르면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좀 그려주셔야 되겠죠. 자, 벤 다이어그램을 좀 그려줬습니다. 조금 더 생각을 해보세요. 자, X가 A 합 B 어딘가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X는 A에 포함이 되어 있거나 B에 포함이 되어 있거나. 맞나요? 맞나요? 아니, 모르겠어요. 아니면 거짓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맞는 것 같아요? 틀린 것 같아요? 거짓이죠? 네, 거짓 같으면 반례를 찾으셔야죠. 안 되는 경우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지. 안 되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성립 만족하나요? 요거 만족하나요? 만족하죠? 요거 만족하나요? 만족 안 하네요. 그쵸? 되나? 그러니까 이쪽 방향은 틀렸다는 거지. 그럼 이번에는 반대 방향을 한번 또 생각을 해봅시다. 자, X가 A에 포함이 되어 있거나 B에 포함이 되어 있답니다. 그러면 합집합에 포함되어 있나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아니, 모르겠어요.
생각.
요건 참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Q가 화살을 맞아요. 그러니까 얘죠? 되나요? 그러니까 얼마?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R과 Q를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네. 그럼 R이면, R은 뭐야? R이 X가 A에 포함된다 또는 X가 B에 포함된다. P는 X가 교집합에 포함된다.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자, 이쪽 방향 먼저 볼게요. X가 A 또는 B에 포함되어 있다 라면 X가 교집합 안에 포함되어 있다가 되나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모르겠어요. 참인 것 같아요? 그러면 거짓인 것 같아요? 반례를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벤 다이어그램 그려줄까? 반례 생각할 수 있겠어요? 되나요? 그러니까 X가 여기 있는 거지. 그럼 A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교집합에 포함되어 있냐? 아닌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쪽 방향은 틀렸다는 거죠. 그럼 반대 방향으로 한번 해봅시다. 반대 방향은 맞나요? 참 거짓 몰라. 뭐예요? 참이죠. 그러니까 화살을 맞아야 되네, R이. 그러니까 맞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 플러스 2 플러스 3이죠. 그래서 6 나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